안녕하십니까. 5분 신앙칼럼 hokmaTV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성령의 간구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 구절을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8장 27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기독교에서의 기도는 여타 다른 종교와의 기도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종교에서의 기도는 자신의 필요에 의하여 자기가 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기도하고 또 그 기도가 누구에게 응답해 주는지 사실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비해 기독교에서의 기도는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도 물론 하지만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고 응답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기도라는 말은 같지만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타종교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종교의 기도를 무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다르다, 즉 차별성이 뚜렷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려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저의 주장이 아니라 성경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6, 27절에 이르는 말씀을 볼 때 기도가 무엇인지 잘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도가 기도에 쓰임을 받는 영적 사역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성령님의 작용이요 성령님에 의한 기도이므로 기도하는 동안에는 성령님께 사로잡히게 되는 셈입니다. 따라서 성령님께 사로잡혀 있는 시간이 최고의 행복이요 최고의 기쁨이 되는 것은 바로 기도할 때 성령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억지로 기도할 필요가 없으며 성령님의 인도가 느껴질 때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만약 기도를 타 종교인들처럼 자기 의지에 의해 자기 마음대로 기도한다면 응답받을 것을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동안 성령님이 함께 한다고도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라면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자 하는 기도에 철저히 순종해서 기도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러한 기도에 매료되어서 항상 기도에 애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